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할 성모님과 성 요셉 아버지와 성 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정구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사랑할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 안에서 대한민국을 모두 봉헌드립니다. 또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선의 세력 전 인류의 모든 영혼들을 그대의 인성을 저희 사명이 끌어안아 봉헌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인정하시는 선의 세력이라고 인정하시는 지금 그래서 맹렬한 악과 전투 중인 트럼프 대통령이 반드시 얼마 후에 있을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 있도록 다시금 또 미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과 어머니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의 주변에 수많은 선의 세력을 지금보다 더 많이 파견하여 주시고 악은 철저히 골라내게 하시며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그 영혼을 통하여 남은 악과의 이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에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예수님과 성모님의 속성을 닮은 영혼을 골라내셔서 대통령과 각각 다양한 그 각계각층의 리더들로 새롭게 뽑아주시옵기를 간곡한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뜻 선교회 윤피아 수녀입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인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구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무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시대는 영원에서부터 나의 성심에 적혀 있었다. 지금이 바로 믿음의 위기가 드러나는 시기다. 지금이 바로 성령이 시험을 받고 시험대에 올려지는 시기다. 과거 어느 세대도 지금 이 세대처럼 현대 통신수단을 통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던 세대는 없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경우 대중은 진리를 모르고 있다. 진리가 시험을 받고 있다는 사실은 인식조차 되고 있지 않다. 선과 악의 싸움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마음의 여러 부분에서 거짓이 승리하고 있다. 이것은 거의 대부분 태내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싸움에서부터 시작되었다. 법원이 인간 생명에 대한 존중을 옹호했다면 대체로 악으로 가는 문은 열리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현재로선 혼란이 오늘날의 풍조가 되었다. 오늘날 정치적 사안 중에는 실제로는 도덕적인 문제인 것들이 많다.
오늘날 정치적 논쟁이 되는 거의 대부분의 사안들이 과거에는 아예 논의의 여지도 없던 것들이다. 나는 이런 시대가 올 것임을 이미 마음속으로 알고 있었다. 나는 이 거룩한 사랑의 선교사업 같은 여러 선교회들을 통해 세상을 감싸주고자 노력했다. 나는 이 축복 카드를 통한 나의 세 가지 축복을 이 선교사업에 맡긴다. 실제로 그렇듯 이것이 진리로서 받아들여진다면 세상의 마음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것을 위선의 바다에 떠있는 구조선이라고 여겨라. 그렇게 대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어, 첫 번째 줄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영원에서부터 나의 성심에 적혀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그 다니엘 예언서 같은 경우를 보면요. 이천오백 년 후에 벌어질 일을 이천오백 년 전에 말씀하시죠. 하느님께서 그런 분이시라는 것이죠. 지금 이 마지막 시대에 창조가 된 이래로 약 육천 년이 지금 지났는데 이 마지막 칠천 년기로 아버지의 뜻은 완성하시는데 이 마지막 시대 육천 년기에 이렇게 온갖 혼탁한 망상과 오해와 부작용과 진리를 배척하는 일로 가득한 이 시대가 올 것을 미리 다 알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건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입니다. 왜냐하면 만드신 분이 아시는 건 당연한 거죠. 여러분, 어, 차가 고장나면 어디 가면 가장 잘 고칠 수 있나요? 그 차를 생산한 생산 공장에 가면 못 고치는 것 없이 다 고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만드시고 창조하신 분은 장점부터 단점과 부작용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다 아실 수밖에 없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원리죠. 지금이 바로 믿음의 위기가 드러나는 시기다. 자, 믿음의 위기가 드러나는 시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보통 대부분의 신자분들은 어, 이거를 몇 퍼센트나 체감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혹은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나는 성당 다니니까 믿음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믿음은 그렇게 형식적인 어떤 무엇을 지키는 것하고 반드시 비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따지면 과거 구약시대에 바리새인 율법학자들이 믿음이 가장 좋았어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가장 저주받았죠. 가장 저주받고 가장 지옥으로 떨어진 부류가 누구냐? 그게 바로 바리새인 율법학자들이었죠. 그러니까 사람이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정반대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자, 성경에 예수님께서 직접 만나주셨고 인정하셨고 훌륭하다라고 아버지께서 칭찬하신 영혼들은 의외로 유대인이나 바리새인의 율법학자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손가락, 손가락질하는 창녀인 마리아 막달레나. 그렇죠. 그리고 하느님 알지도 못했던 온몸에 그 피부병이 걸려가지고 그 엘리사를 찾아갔던 그 백인대장. 다 이런 사람들. 또 사렙다 여인. 이 여인도 하느님 모르던 여인이었습니다. 다 이렇게 이방인이고 하느님 잘 몰랐던 사람들이 오히려 믿음이 더 투철했습니다. 또 얼마 전에 어, 성경에 나왔죠. 어, 자기 딸이 마귀가 들려서 죽게 생겼는데 고쳐주십사니까 예수님께서 거절하셨잖아요. 난 자녀에게는 줄 빵이 있어도 개에게는 줄 빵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냉정하게. 근데 그 여인이 얼마나 단순하고 그리고 얼마나 정직한지 그 단순성과 정직함의, 정직함과 그 믿음에 탄복하신 예수님께서 아, 여인아, 너 같은 여인을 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면서 그 자녀를 고쳐주시죠. 바로 이런 사람들. 이게 다 뭘까요? 이게 유대인이 아니죠. 하느님 알지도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믿음이 훨씬 더 뛰어났다라고 인정하시는 거죠. 이렇게 믿음이라는 것은 나는 성당 다니니까 믿음이 있어. 이것은 자신이 착각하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건 이렇게 사실적이고 구체적으로 하느님에 대해서 얼마나 내가 사랑하고 그분의 그 절대적인 진리만을 따르려고 하는 이런 굵직굵직한 열매들이 사실적으로 맺어질 때 우린 이것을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믿음의 위기가 드러나는 시기다. 많은 사람들이 성당을 다니고 뭐 신앙생활을 하고 이렇게 하지만 믿음의 위기라는 것은 진리를 똑바로 가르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믿음의 위기가 드러나는 겁니다. 로마 가톨릭에서 성경을, 예수님의 정신을 또한 성모님의 정신을 단 한 줄만이라도 똑바로 가르치고 그게 얼마나 중요하고 그 정신에 비, 비교했을 때 나의 정신은 얼마나 다른가? 난 어떻게 달라져야 되는가? 이런 것을 끊임없이 어, 영혼 하나하나마다 전하고 가르치면서 또 깨닫게 하고 악도 나가게 해주고 이렇게 했다면 지금의 이런 현 시대와 같은 상황에 봉착하진 않았겠죠. 그렇지만 로마 가톨릭은 진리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전하지 않습니다. 어, 매일 강론대에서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은 진리가 아니죠. 진리라는 것은 참된 진실과 사실을 말하는 겁니다. 참된 진실과 사실이라는 것은 성경 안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참된 진실과 사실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든 모범만이 참된 진실과 사실입니다. 그런데 강론대 위에서 성경을 말하나요? 아니면 만담, 혹은 정치적 자기의 견해, 혹은 어떤 철학자의 위대한 무슨 이론가의 어떤 뭐 훌륭한 어떤 업적, 혹은 자기가 신학교 다녔을 때 재밌었던 어떤 이상한 에피소드, 이런 것들은 다 거짓 예언자가 성경이 아닌 이상한 만담과 자기 정서와 이상한 마귀적 자기의 정신을 전함으로써 그것을 듣, 들으러 온 신자들에게조차도 나쁜 영향력을 계속 끼치는 것이죠. 이렇게 로마 가톨릭은 진리를 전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믿음의 위기가 드러나는 시기가 된 겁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로마 가톨릭의 신자분들 중에 지금 냉담자가 팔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이건 통계적으로 밝혀진 사실입니다. 그럼 그 많은 분들이 왜 냉담을 할까요? 단순히 그분들의 신앙심의 약화에만 치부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물론 그 당사자의 신앙심에 문제가 있는 것도 일부 요인이 되겠지만 교회에서 똑바로 가르쳤다면 열정적으로 예수님의 정신과 성모님의 정신을 열정적으로 항구하게 옳은 의지를 가지고 두 분의 정신식의 세계에 용해되려는 그런 옳은 의지를 가지고 전했다면 냉담자가 그 정도로 많은 시대가 되지는 않았겠죠. 지금이 바로 성령이 시험을 받고 시험대에 올려지는 시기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상한 것 전하고 가르치고 만담하고 인터넷에 떠다니는 글 긁어다가 이야기하고 이런 시대가 되다 보니까 성령을 가로막기가 쉬운 시대가 됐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성령을 가로막는 게 뭔지도 잘 모르고 그리고 아버지께 모욕을 드리는 게 뭔지도 잘 모르기 때문에 배운 바가 없고 전해들은 바가 없어서 성령을 자신도 모르게 가로막고 성령을 거스르는 일을 하고 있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과거 어느 세대도 지금 이 세대처럼 현재, 현대 통신수단을 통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던 세대는 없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경우 대중은 진리를 모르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과거 그 어떤 세대보다도 통신수단이 발전했기 때문에 맘만 먹으면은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기도 쉽고 뭐 전화로 할 수도 있고 수많은 주어진 여건이 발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좋은 과학기술로 인해서 발전된 이 여건을 아버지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데는 쓰지 않는다는 거죠. 효용과 가치를 양산하는 데는 이런 과학기술이 쓰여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중은 진리를 모르고 있다. 그것을 활용해서 대중이 더 많은 진리를 알게끔 일깨우고 이끄는 게 아니고 쓰잘데기 없는 어떤 이상한 문화나 퍼나로, 그렇죠? 그런 이런 통신수단을 통해서 오히려 이상한 악의 문화들이나 더 침투했지 이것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고 전파하는 데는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아서 진리를 하나도 모른다는 거죠, 대중이. 진리가 시험을 받고 있다는 사실은 인식조차 되고 있지 않다. 그렇죠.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이 거의 없으실 겁니다. 이 시대가 마지막 시대인데 진리, 즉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정신이나 가르침이나 모범이나 카리스마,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진실과 사실, 이게 시험대에 오르고 있다라는 사실은 사람들은 인식조차도 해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선과 악의 싸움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마음의 여러 부분에서 거짓이 승리하고 있다. 그렇죠. 차라리 어, 뭐 눈에 보이는 총칼이 사용되는 폭탄이 터지는 전쟁이라면 아, 누가 악이고 어떤 게 나를 공격하는 세력이고 이런 거를 확실히 알 수 있을 텐데, 이 전쟁은, 이 마지막 시대 영적 전쟁은 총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진리와 거짓으로, 진리 대 거짓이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거짓의 세력은 너무 많이 커졌는데 진리의 세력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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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그라들어서 작은 불꽃만큼밖에 안 남은 시대죠. 지금의 시대가. 그러니 악이 끊임없이 득세하고 우세하고 있는 상황이고, 게다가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이다 보니까 사람들은 관심도 없고 자신이 악에게 휘둘리면서 살아가지만 악에게 속아서 이상한 것에 동조하고 협력하지만 그것을 전혀 깨달을 수가 없는 현재의 문제적 상황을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마음, 사람 인간 안에 마음 안에 악이 침투해서 다 감정, 사사로운 감정, 이기심, 자애심, 내가 좋아지는 사욕, 욕망, 내 선, 성경에 나오지 않는 내 선, 내가 정의하고 어, 이게 맞다라고 해놓은 어떤 그런 기준들, 이런 것들로 수많은 마귀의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지만 깨닫지 못함으로 계속 마귀가 이 세상을 뒤덮고 있는 거죠. 이것은 거의 대부분 태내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싸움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아, 이 악이 이렇게 심하게 기승해서 전 인류를 덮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시초가 이 낙태법 있죠, 여러분. 미국에서는 제가 알기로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 주에서 낙태법이 통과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 때 그게 통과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낙태를 하면 심지어 나라에서 돈이 나옵니다. 이게 뭘까? 이런 아버지께서 창조하신 그 생명체를 인간의 뜻이 자기 멋대로 죽이는 일을 시작하면서부터 악이 이렇게 기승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법원이 인간 생명에 대한 존중을 옹호했다면 대체로 악으로 가는 문은 열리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죠. 그 법이 통과되지 않았으면 마귀가 이렇게 그, 그것을 시발점으로 해서 온 인류에 침투하는 어떤 문을 여는, 수로의 문을 여는 역할을 한 거죠. 악이 이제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수로의 문을 싹 여는 어떤 시발점이 되는 사건이 있어야 되는데, 그 사건이 이 낙태법이 통과됐다라고 하는 이때서부터 걷잡을 수 없이 악이 이제 인류를 덮고 있다. 특히 마음과 사고방식을 장악해서 성경에 나오는 진실이 아닌 인간의 뜻이 만들어 놓은 수많은 논리들 있잖아요. 인간의 뜻이 만들어 놓은 이상한 선, 제도와 전통, 또 자기가 옳다라고 믿는 자기 뜻, 자기 선, 이런 걸로 수많은 인류가 그게 나쁘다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해가지고 그게 성경보다 우세하고 아버지의 진리보다 더 우세해서 그것만을 따르고 중시하면서 살아가는 세상이 됐죠, 지금. 그렇게 악이 뒤덮은 세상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나 현재로선 혼란이 오늘날의 풍조가 되었다.
그렇죠. 혼란이 아예 풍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명제들이 난무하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차별금지법을 뭐 지금 해야 됩니다. 이런 어떤 혼란의 논제들이 매일같이 올라옵니다. 끊임없이. 그렇죠? 뭐 이런 거, 뭐 동성애자들 그들의 사랑을 보아야 한다고 교황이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것은 예수님의 정신과는 정반대되는 정신이죠. 예수님은 어, 보배로운 성혈 기도에서 인류에게 주시는 말씀에서 뭐라 하셨냐? 내가 창조한 대로 살아야 된다. 인류는. 경계를 짓밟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그것을 무시하는 발언이죠. 예수님이 세우신 법을 무시하는 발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톨릭의 리더요 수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다 보니 수많은 신자들은 그게 거짓인지를 알 수가 없죠. 진리를 안 배워서. 그런데 교황이 이야기했어. 그럼 아 그래? 그럼 맞구나. 이렇게 따라가기 때문에 절대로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진실의 눈이 없죠. 이런 수많은 혼란이 아예 오늘날의 새로운 풍토, 풍조처럼 됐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정치적 사안 중에는 실제로는 도덕적인 문제인 것들이 많다. 그렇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간통죄. 지금 간통죄가 폐지됐죠. 이게 도덕적 문제죠. 사실은. 이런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사람의 어, 사람이라면 절대적으로 지켜야 될 이런 윤리도덕과 관련된 문제들이 지금은 다 폐지되거나 어, 멋대로 경계를 허물고 넘나들고 살아도 된다라는 식으로 판결을 내서 수많은 경계들을 다 허무는, 그리고 그것을 정치적 사안으로 떠올려가지고 다 남의 권리를 침범해도 되는 이런 법으로, 이런 악법으로 만들어가고 있고 세상을 그렇게 문란하게 조장해 가고 있죠. 오늘날 정치적 논쟁이 되는 거의 대부분의 사안들이 과거에는 아예 논의의 여지도 없던 것들이다. 그렇죠. 지극히 인간이라면 지켜야 될 윤리도덕의 기본이 있죠. 기본. 사람이라면 이 정도는 지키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기본. 예를 들면 아까 간통죄 같은 것도 그렇고 낙태법도 과거 어르신들은 상상도 못할 법이죠. 그런 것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뭐 법으로 만들어져서 다 뭐 허용하게 되고 폐지하게 되고 이렇게 되다 보니 이게 악이 얼마나 더 활개를 치고 다니기가 쉬운 여건을 이 정치권에서 만드는 것이죠. 이 법안 같은 것들을 통해서. 나는 이런 시대가 올 것임을 이미 마음속으로 알고 있었다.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과거로부터 이 온 인류를 다스리시는 주인이시기 때문에, 창조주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나는 이 거룩한 사랑의 선교사업 같은 여러 선교회들을 통해 세상을 감싸주고자 노력했다.
지금 여기 미국에서 선별하셔서 이 선교 사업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매일 주시는 이런 메시지, 이런 것들, 또 다른 여러 곳에서 발현하셔서 주시는 메시지들이 많죠, 이 시대는. 그런 아버지의 개입을 통해서 이 인류를, 이 세상을 아버지의 뜻으로 감싸주고자 노력하셨대요. 그래서 좀 깨닫도록, 어떤 게 진실이고 사실인지 발견할 수 있게, 어떻게 해야 악에게 유린당하지 않고 넘어가지 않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자 노력하신 거죠. 나는 이 축복 카드를 통한 나의 세 가지 축복을 이 선교 사업에 맡긴다. 자, 이 축복, 축복 카드가 뭔지 저희 강의를 계속 들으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아버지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세 가지의 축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세 가지의 축복 카드가 지금 이 선교회에서 지금, 어, 판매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축복 카드를 통해서 인류에게 그 카드를 지니고 실제적으로 믿는 사람은 아버지께서 나에게 이 축복을 주신다라고 사실적으로 믿는 사람들은 그 아버지가 주시겠다고 하시는 어마어마한 세 가지의 은총을 받을 것이고, 그 은총을 통해서 악에게 속지 않고 분별할 수 있고 아버지가 주시고자 하는 다양한 풍성한 은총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실제로 그렇듯 이것이 진리로서 받아들여진다면 세상의 마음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 사람들이 이 축복 카드를 받아가지고 어, 사실적 믿음을 가지고 청하고 또 그 축복을 통해서 사고방식과 정신이 달라지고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깨어나게 될 텐데, 사람들이 많이 이것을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진리로 이 카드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사랑이 얼마나 참된 진실이고 사실인지를 깨닫고 발견해서 실제적으로 믿고 이런 것, 이렇게 하게 된다면은 이 지금 답 없어 보이는 패망밖에는 보이지 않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에 영향을 조금 조금 조금씩 줄 수 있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이 카드를 많이 전파시키기를 원하시죠. 다른 메시지에서도 그렇게 많이 말씀하시죠. 이것을 위선의 바다에 떠있는 구조선이라고 여겨라. 그렇게 대하여라. 그러니까 이 마지막 시대는 인류가, 바다라고 하는 거는 인류를 뜻하는 겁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전 인류의 사람들. 위선의 바다라고 하셨으니까 겉과 속이 다른 위선자로 가득한 세상이라는 뜻입니다. 위선의 바다라고 표현하신 건. 지금 인류와 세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해도 그렇죠. 리더일수록 더 그렇죠. 리더일수록 자기를 희생해야 되는데 오히려 거꾸로 리더고 대표자이고 대통령일수록 더 위선적이죠. 그 정도로 위선의 바다로 가득한 세상이 됐는데 이 위선의 바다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배, 구조선. 그 구조선이 이 세 가지의 축복 카드다. 너가 그렇게 여겨라. 네가 사실적으로 그렇게 믿게, 믿고 여기면 너에게 그런 은총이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 카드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꽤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에 어, 이렇게 편지를 보내서 알아봤더니 지금 미국 본토에서도 이 카드를 주문하는 문의가 너무 빗발치고 쇄도해서 일일이 그거를 붙여서 발송하시는 데만도 너무 벅차시다라고 답변이 왔습니다. 근데 엊그저께 이제 이렇게 일일이 자신들이 뭐 이렇게 이메일을 받아서 하기가 너무 어려우시다 보니까 그 사이트에서 결제, 스스로 본인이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결제를 누르고 그러면 거기서 우리가 인터넷에서 물건 사듯이 결제가 되고 이 한국으로 배송이 되는 시스템을 마련하셨더라고요. 여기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댁에서 인터넷만 되시면 어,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원하시는 매수 선택하시고 이제 뭐 영문으로 써야 되는데 여러분이 어려우시면 구글에 들어가시면요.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그 집에 주소를 쓰십시오. 그리고 영문으로 번역을 하시면 번역이 요즘엔 다 되거든요. 그 번역기를 활용하셔가지고 거기다가 주소를 잘 기입하셔가지고 카드로 결제를 딱 하시면 어, 여러분의 자택으로 이 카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부터 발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는 국제우편이다 보니까 좀 시간이 많이 지연될 수 있다라고 양해 부탁드린다고 메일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신청을 할 수 있고 사이트가 어딘지 제가 저희 이 강의 영상 하단부에 제가 잘 적어서 기입해서 올려놓겠습니다. 원하시고 필요하시는 분들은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직접 신청을 하셔가지고 가정에 앉아서 이 축복 카드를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어, 가족뿐만 아니라 본인이 사랑하시는 주변에 꼭 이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여러분이 나눠주셔서 아버지의 은총이 골고루 골고루 퍼져나가서 빨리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선의 세력이 더 이상 악에게 속아서 유린당하는 일이 덜하도록, 이 피해가 덜하도록 우리 모두가 그렇게 힘쓰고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팔월 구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